頭上を焼き尽くす。
이거. 어? 뭐야? 평범하게 물 위로 달릴 수 있는 거 아니었나?
烈日よ、私に従え。
어... 거리가 안 되네. 물 위로 달리는 거랑 하늘로 날아오르는 걸로 해서 게이지를 채우고 어떻게든 게이지를 먹고 그걸 이어가야 된다? 그게 되나? 안 되겠는데? 어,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냥, 그냥 물 위로 못 달리나?
頭上を焼き尽くす。
음, 안 되나? 안 되나?
燃えよ。
안 되나 본데? 와, 공속 왜 이렇게 빨라? 아, 그러니까 이걸로는 안 된다는 거잖아.
よし、行くぞー。
될 수 있나? 되는 걸로 해야지 그럼.
加速するよ。
아니, 어디로 가야 돼 근데? 아니, 저 카운트가 안 됐다고? 아니, 저 카운트가 안 됐다고? 아,
出発。
음, 이게 그냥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전환하면서 저거 뭐냐,
行くよ。
바로 라이딩 되는 거, 이 상태에서 이 상태로 바로 라이딩으로 전환하는 거잖아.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. 어쨌든 바이크만 타서 물 위로 달릴 순 없다. 오케이, 알았어.